발화 연습 문장 남방의 연습곡. 소리의 물질성을 느낀다. 쏟아지는 운석의 행렬, 응결되는 공기의 파열. 결정적인 사건 속에 있는 것처럼, 혹은 다가올 얼굴의 전조라도 되는 것처럼. 밖으로 밖으로 나가듯 안으로 안으로 들어서는 음들. 흰 건반과 검은 건반 사이에서 문득 시작되고 돌연 끝나는 반복적인 두, 드, 림. 더듬어가다 떨어지고 멈추었다 솟아오르는 수직과 수평의 교차. 자판 위로 포복해 들어오는 손가락들. 잠식하듯이 잠복해 있는 기억의 수군거림. 일렁임과 울렁임의 몸짓 속에서 확신하기를 주저하듯 확산되기를 거부하는 이제 막 과거가 되어가는 시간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음들 위로 어떤 걸음처럼 참았던 숨을 일순간 참았던 숨을 한 번에 몰아쉬듯이 말과 말에 내 뱉음. 오선지를 벗어난 음계들, 올림표를 매단 음들 곁으로 다시 내림표를 매단 음들이 서로가 서로의 말없는 요구가 되어 정중한 뭉예를 나누며 마중과 배웅의 눈짓을 나누고 있었고, 말과 말이 겹쳐지듯이 길과 길이 합쳐지듯이 중첩된 화음의 비밀을 열어보듯 어제의 악보를 펼쳐 열면 한 번도 본 적 없는 별과 별이 서로의 꼬리를 머리 삼아 길을 만들고 있었고 별자리와 별자리가 나타났다 사라지는 계절의 순서를 우연의 인과로 받아들이듯 흘러나오는 음과 음의 낙차와 간격 그대로 살, 아, 남, 은, 말, 들, 을 살아남으려는 말들을 어딘가에서 어딘가로 옮겨 놓는다. 그것을 구름이라고 부르는 것은 쉽습니다. 그것을 약속이라고 부르는 것은 쉽습니다. 그것을 죽음이라고 부르는 것은 쉽습니다. 남겨진 것 이후에도 하루하루의 별은 어김없이 남김없이 어둠 속으로 새어들어왔으므로 사라진 자리만큼 비어있는 공간 속으로 발을 디디면 홀로 아침을 먹는 식탁과 목적 없이 걷는 골목과 기척 없이 뒤척이는 침실이 이어졌고 진창, 소용돌이, 벌집 구조, 되돌아오며 점점 번지는 나선형의 목소리. 그래도 꽃은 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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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다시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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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펼칠 수 있는 것은 날개가 아니라 내 자신의 꿈이다. 연습곡이라고 하면 한 뼘의 자유가 느껴졌으므로 뛰어들었다. 흰 것에서 검은 것으로. 밤 없는 밤을 건너 다시 밤 없는 밤이 오듯이 일요일 건너 다시 일요일이 왔고 저마다 이마 위로 어떤 흰 빛을 드리우고 있었으므로 마음으로 정한 낱말의 오랜 구분법에 의해 물은 꿈에 속하는 것이어서 가장자리부터 겹쳐 흐르며 사라지는 방식으로 그늘의 가장 안쪽 마음부터 가만히 펼쳐졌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이 아닐 수 있었다. 인간적인, 가장 인간적인 기계의 목소리. 이곳에 삶이 있다 말하지 마세요. 삶은 어디에나 있고 어디에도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는 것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끝없이 흘러내리는 시간 때문만은 아니죠. 종이 위에서야 숨을 쉬어 볼 수 있습니다. 숨을 쉴 수 있다면 샘을 셀 수도 있다. 샘솟는 물이 될 수도 있다. 너와 나는 그렇지 않나요? 대답이 있을 때까지 거듭된다. 대답을 잊을 때까지 거듭난다. 그 사람은 보다 더 좋은 삶을 살 수도 있었다. 사과나무는 두 팔 벌려 서 있었기에 눈물을 닦아주려고 두 팔 벌려 기다리고 있었으므로 너는 멀리에서부터 미리 울 준비를 하면서 달려가고 있었고, 누구의 것도 아닌 불분명한 시점이 필요하고 번갈아 주고받을 수 있는 목소리가 필요하다. 연습곡은 뺨이 없고, 연습곡은 귀가 없고, 연습곡은 입이 없어. 다만 끝없이 진행하고 진행할 시간만을 필요로 할 뿐인데, 사람은 미안함 때문에, 부끄러움 때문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죽기도 합니다. 같은 곳에서 자꾸만 틀리고 틀린 곳에서부터 다시 나아가는, 틀리면서 나아가는 것은 마음만이 아니어서 연습곡의 마디마디를 열고 음표를 낭비하고 종이를 낭비하고 감정을 낭비하고 너는 너를 있는 그대로의 너로 느끼며 보다 더 많이 사랑하고 아낄 수도 있었다.
연습곡이 너를 만든다. 연습곡이 너를 끌어당긴다. 일곱 개의 음계를 대신하여 일곱 개의 계단을 오르내리도록 합시다. 일곱 개의 계단에 하나하나 낱말들을 내려놓고 가만가만 발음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낱말은 멀리서부터 울 준비를 하고 있었으므로 울지 않는 아름다움이 자음과 모음을 대신했고, 두 번째 혹은 세 번째 낱말은 끝없이 흘러내리는 시간을 건너온 뒤였으므로 무엇이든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되어 옛날에 흘렸던 눈물의 자리로 거슬러 올라갔고, 낱말과 낱말은 보이는 동시에 보이지 않는 막으로 뒤덮이길 원했으므로 너는 보이지 않는 빛을 상상하는 누군가를 상상하듯 언젠가의 너를 다시 바라보기 시작했고, 허공이거나 허방이거나 짚을 수 없이 아득한 것은 마찬가지였으나 돌고 돌아 흰 것과 검은 것에 닿고 닿은 것은 손가락의 의미가 아니라 무언가 가리키려는 손가락의 의지였으므로 하얀 주머니와 하얀 주머니 중에서 하나를 선택한다. 하얀 주머니를 선택하면 남겨진 하얀 주머니를 분명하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주머니에 몇 개의 빛나는 구슬을 채워 넣을 수도 있습니다. 연습곡은 끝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으므로, 끝이 난 후에도 끝이 나고 있었으므로 곁에 누구도 없는 사람은 자기 자신과 대화하시오. 어제와 후회와 흩어진 손과 맴도는 눈 사이의 높낮이를 더는 구분하지 않기로 했으므로 너는 새로운 종이 한 장을 꺼내 반으로 접었다. 이것은 두 개의 면으로 다시 쓰는 마음의 음보이다. 굴절된 시간을 통과한 빛과 어두움에 관한 것이다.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더럽혀지고 덧입혀졌는데도 흔들리면서 흔들리면서 다시 일어서고 있는 이면의 마음에 관한 것이다. 도착했는데도 다시 도착하고 있는 사람처럼 옛날의 빛이 도착하고 있다. 아직까지도 오고 있다. 그곳에서 이곳으로. 지금 막 도착한 것은 더욱 옛날의 빛이었으므로. 마지막 낱말은 첫 번째 음계에 놓인 낱말과 이름이 같았고 올라가는 중이었는지 내려가는 중이었는지 알 수 없도록 처음의 구슬을 마지막 계단에 놓아두는 것으로 결말을 열어두기로 한다. 죽으려고 하면서 사는 마음을 걸어간다. 걸어간다.